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한번 해볼게요. 삼각형? 어떤 거 삼각형이죠?
어디가 아프세요?
메딕 인형 이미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네요. 일단 중앙으로 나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형으로 몸빵 해주면서 이미주로 딜. 아, 영웅이시구나. 갈색님이 영웅만 뽑으시는 거네요. 문나이즈 흰색님. 나가셨어요. 아, 노랑님도 영웅 하시는 분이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문나이즈랑 싸우면 너무 힘든데. 안 잡히죠, 지금 문나이즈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흰색님 일로 오신다고요? 그래서 캐논으로 좀 받아 먹을게요. 업그레이드 바로 해줄게요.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세시님도 나가셨어요. 중앙으로 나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즈 모드 하면서. 뭐야, 마인 있었구나. 아, 방금 마인 까셨네요. 자리 좀 잡을게요. 시즈 모드 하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 바로바로 해줄게요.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확실히 안 죽어요. 영웅 초반에 업이 안 돼서 데미지가 약하죠? 처음에 이미주 뜬 건 좋은데 옆에가 좀 별로 너무 안 좋게 걸렸네요. 업그레이드 바로 해줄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리 계속 잡을게요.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시 쪽으로 쭉 진격하면서 자리 잡을게요. 6시님 나가셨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쭉 시즈 모드로 자리 쭉 잡을게요. 좋아요. 이별. 업그레이드 다 들어가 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카웃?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공중 나왔으니까 시즈 모드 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랑님 뭐 나오셨죠? K? K는 좀 힘들죠. K는 힘들고. 이분 속도에 다 안 들어가신 것 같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그러면 보라님 쌓이면 힘드니까 보라님한테 갈게요. 여기 조금만 시즈 모드 해놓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랑님 오실 것 같으니까 여기도 시즈 모드 해주고.
아, 메딕 많아요 확실히. 업그레이드 다 들어가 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 다 죽었네요? 같이 가던 거? 아, 진도 있으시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리버 확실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으로 좀 힘들죠? 뺄게요. 이만. 영웅 하나 뽑고 업그레이드 하나 들어가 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 진 좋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루어지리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K랑 싸워도 되려나는 모르겠네요, 잘. 러블리즈 다이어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60? 제가 흰색님한테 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마 금방 지워지긴 할, 흰색님 금방 지워지니까 제가 이쪽으로 진출하면은 그나마 잡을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랑님 오시는구나. 마인 보라님 종소리 또 나오셨어요. 업그레이드 다 들어가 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랑 같이 싸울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이 싸우면 그나마 싸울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바뀌니까 시민은 가지고 있을게요.
20초 남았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형? 뭐 나오셨죠? 그녀는 바람둥이야. 바꿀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크 안되고요. 이미주?
어떻게들 지내세요?
속도에, 아, 다 들어갔구나.
안녕하세요.
그럼 업그레이드 바로 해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라님 스카웃이에요? 아, 스카웃 아직 남은 거였구나. 이거 진 같이 갈게요. 빼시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흰색님 이별? 저 그러면 흰님한테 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길 뚫어주면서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서히 전진할게요. 어허, 잠시만요. 스카웃이라도 좀 빠르게 정리할게요. 스카웃만 정리하면 되거든요. 스카웃 정리한 것 같죠? 아, 이제 파랑님이 스카웃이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정신없어. 쭉 올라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즈 모드 하기도 빡세네요. 손이 느려가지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길 뚫고 쭉 올라갈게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이제 바뀌어요. 뭘로 바뀔까요? 유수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벌처? 저 내일 유닛 하나 바꿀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랑님 오시죠? 스톰 바로 쓸 준비할게요.
이루어지리.
잠시만요. 이러면 다 용어 들어가 줄게요. 어어. 이것도 유닛 바로 바꿀게요. 아칸? 아칸 괜찮죠? 다시 11시로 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크나갈라.
용 좀 많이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디파 이렇게 나왔네요. 저 진짜 영웅은 없나봐요. 잠시만요. 이거 하고 들어와서 시즈 모드 할게요.
이거 때려, 이거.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와, 단단해요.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모았다가, 좀 모을게요. 모아서 6시로 가죠. 12시도 괜찮고요. 7업, 22업. 근데 여기 히드라가 섞여있고, 일로 오시네요. 그럼 저도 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아이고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거 좀 모았다가 다시 갈게요. 아, 보라님 많이 모으시거든요. 지금 갈까요? 여기도 모았다가 지금 갈게요. 같이 가자. 저 12시로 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디파일러 있는 동안. 와우. 수험 계속 쳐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디파일러는 이제 뒤로 뺄게요. 마나 없으니까. 업그레이드 일단 하나만 들어가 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잡아, 스톰 잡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분 엄청 많이 오고 계세요. 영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중 없앨 수 있는 영웅 하나. 아, 이거 일단 디파일러로 버티기로 하고요. 파랑님 오시면 픽 가볼게요. 캐논부터 부시죠. 안녕 hi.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 hi 안되죠? 바꿀게요 바로.
알았어요. 예.
어제처럼 good night 안되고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다시 바꿀게요.
그렇게 하죠.
아추? 아추 좀 힘든데 한번 더 바꿀게요.
갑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새벽별 괜찮죠? 중앙으로 나가서 시민만 좀 얻고 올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민 얻었죠? 다시 모을게요. 진 살아있죠? 아우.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슨 부탁인가?
여기는 레이너.
이거 같이 갈게요. 이번에 갈때.
아크나갈라.
파랑님 일단 먹으러 갈게요. <clears throat>
갑니다.
주인 가서 이거 잡고 올게요.
재미있겠군.
신경 못 쓸 때 잡아야 돼요. 잡았어요. 맑음도 잡으면 좋은데.
아, 좋아.
야마토 한번 쏴볼까요?
재미있겠군. 아, 좋아.
아! 잡혔네요. 이럴수가. 그럼 바로 보라님한테 들어가 볼게요. 이거 본대 오기 전에 잡을 수 있으면 잡으면 좋거든요.
대기 중.
이거.
벡터 계산 완료.
아, 잡았어요. 업그레이드 들어가 줄게요.
그렇게 하죠.
열두시님 나가셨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11시님한테 들어가서 끝내도록 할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디파일러인가요? 야마토 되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되네요. 디파 잡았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